오늘 이 방송 시간 통해서 다양한 지역 분석을 도움 주시고 있는데 오늘 알려주실 지역도 용산과 관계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느 지역인가요?
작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업데이트된 내용이 많아서 다시 한번 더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앞으로 용산 개발 다양하게 진행되는 와중에 가장 수혜를 많이 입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용산구 청파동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용산이 맞았네요. 용산의 청파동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했는데 가장 먼저 이 청파동이 어디쯤 위치해 있는지 입지부터 자세히 분석해 봐야겠죠?
청파동 같은 경우에는 서계동, 청파동 일 가, 청파동 이 가, 청파동 삼 가까지 이 네 개의 법정동을 관할하는 이제 하나의 큰 행정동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사실 청파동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 용산에서 그다지 이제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위치적으로 청파동이 어디지라고 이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확한 위치를 한번 알려드리자면은 경부선을 따라서 서울역을 가게 되고요. 서울역 바로 옆에 이렇게 이제 길게 붙어 있는 지역이 청파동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이 서울역을 많이 이용하더라도 이 청파동을 가보지 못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이제 주로 나오는 쪽은 이 서울역의 동쪽 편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서울역 광장이 있고 이제 나오면은 뭐 이제 빌딩 숲이 펼쳐져 있는 이제 이쪽이 이제 서울역의 동쪽 편. 하지만 청파동은 이 반대쪽인 서울역의 서쪽 편에 위치해 있는 지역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청파동 같은 경우에는 용산의 끝자락에 있다 보니까 바로 붙어서 마포구 공덕동 그리고 중구 만리동 총 세 개의 이제 구가 접해 있는 그런 지역에 이제 청파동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파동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가장 큰 장점이다라고 하면 바로 이제 교통을 이제 꼽을 수밖에 없는데, 보시는 것처럼 서울역이 붙어 있다 보니까 서울역에 있는 일 호선, 사 호선, 그리고 이제 경의중앙, 저희 공항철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티엑스, 지금 현재 A도 있고 나중에 미래에 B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케이티엑스까지 있어서 서울뿐만이 아니고 전국 어디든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큰 장점도 있고, 또 서울역뿐만이 아니고 밑에 여기 이제 남영역하고 숙대입구역 쪽으로 가면은 여기도 일 호선 그리고 사 호선 이용할 수 있고요. 아래쪽 효창공원 앞역까지 가면은 이제 여기도 육 호선 그리고 경의중앙선을 이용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철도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곳이 청파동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청파동의 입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시작하면서 이 청파동이 앞으로 용산에서 개발 수혜를 가장 많이 받을 지역이다라는 말씀을 잠깐 언급해 주셨거든요. 사실 이 용산에서 개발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지역은 한남동이지 않을까 싶은데 한남동보다 이 청파동이 더 수혜를 많이 받을 지역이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유를 좀 소개해 주실까요?
어, 용산에는 이제 말씀 주신 것처럼 뭐 여기 이제 보광동 일대에서 진행되고 있는 한남 뉴타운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한남동 옆쪽에 유엔빌리지, 그리고 이제 동부 이촌동 등 굉장히 뛰어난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쪽 지역들을 보면은 대부분 다 완성이 되어 있거나 이 완성에 이제 근접한 그런 지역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투자적인 관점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자면은 투자적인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성장입니다. 자, 지역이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느냐, 자, 이 부분은 이제 가장 많이 봐야 되고요. 또 그리고 이 성장에 대한 이런 가능성을 굉장히 이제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현재는 저개발, 개발이 이제 덜 되어 있으면서 이제 저평가받고 있는 지역, 자, 이런 지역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런 지역들이 이 성장이라는 그런 이제 시너지를 만나서 이제 극대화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자, 이 모든 것들을 충족시키는 곳이 바로 이 청파동이다라고 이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더 이제 자세하게 말씀드려 보면은요, 지금 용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경부선 철길을 따라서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철도의 동쪽편 같은 경우에는 뭐 후암동이라든지 이태원동, 좀 전에 말씀드린 뭐 보광동, 한남동, 동부 이촌동 등 과거부터 좀 이제 부촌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개발이 많이 된 이제 지역이 있고요. 철도의 서쪽편으로 가면은 뭐 청파동이라든지 뭐 이제 효창동, 용문동 등 상대적으로 개발이 덜 된 낙후된 지역들이 있습니다. 자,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철도라는 운송수단이 우리 사회에서 빼놓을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운송수단이긴 하지만은 한 가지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 바로 이 지역 간의 단절을 유발시킨다라는 건데, 아무래도 철도 같은 경우에 지상으로 나와 있다 보니까 바로 옆에 있어도 왕래할 수 없는 단절시켜버리는 단점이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철길을 좌우로 두고 이제 균등하게 균형 잡힌 개발을 하기가 힘듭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한쪽은 개발이 이제 더 되고 한쪽은 개발이 덜 되는, 자, 이런 식의 이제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청파동이 개발이 조금 덜 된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자, 좀 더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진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은 경부선 철도 동쪽 편에 있는 한강로를 찍은 사진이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큰 대로 옆에 양옆으로 이제 빌딩 큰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있죠. 상당히 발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요. 자, 왼쪽으로 넘어가면은, 자, 여기는 철길의 서쪽 편입니다. 자, 서쪽 편에 바로 붙어 있는 청파로인데요. 자, 육 차선 대로변임에도 불구하고 양옆에 있는 건물들이 일 층짜리, 뭐 또 이 층짜리 굉장히 이제 단층 건물에 노후화된 건물들이 많습니다. 불과 오른쪽과 왼쪽 사진은 한 백 미터 남짓 떨어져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런데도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현재 용산의 모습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한 가지 상상을 한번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용산을 가로지르는 철길이 지하로 내려간다면은 어떤 모습이 발생이 될까? 현재는 이렇게 지역이 단절이 되어서 불균형한 개발 모습을 보이는데, 아무래도 철길이 이제 내려가서 이 단절감이 해소된다라고 하면은 서로 이렇게 왕래가 이제 편하게 되면서 균형 잡히게 개발이 될 거고, 자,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개발이 덜 되어 있던 청파동의 지역의 이제 상승감을 이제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서울역 인근이라든지 용산역 인근에서 이제 진행되고 있는 그런 개발의 시너지까지 같이 받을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이제 청파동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향후 용산 개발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을 지역이 바로 이 청파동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겁니다.
네, 용산에서 저개발된, 그래서 아직 성장 가능성이 더 많은 지역 청파동이다라는 말씀 주시면서 그 가장 큰 원인으로 이 지상 경부선 철도를 말씀 주셨거든요. 그럼 이 투자에 관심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 경부선 지하화 사업에도 크게 관심을 갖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과연 이게 언제쯤 잘 마무리가 될 것인가라는 건데, 경부선 지하화 사업 진행 속도는 좀 어떤지, 언제쯤 진행될 것으로 보시나요?
자, 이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시월 달에 서울시에서 발표한 보도자료인데요. 자, 서울시에서는 서울역에서 용산역만 이제 지하화 시키는 것이 아니고 경부선 삼십사 점 칠 킬로미터, 경원선 삼십이 점 구 킬로미터, 여섯 개의 노선 총 육십칠 점 육 킬로미터 전체 구간을 지하화 시킨다라고 이제 계획을 잡고 있고요. 세부적인 노선도까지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청파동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칠 지역인 서울역에서부터 용산역 요 구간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관련된 이 법안 또한 나와 있는데요. 자, 최근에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최근에 이제 시행된 법안인데 철도 지하화 및 철도 부지 통합 개발에 관한 특별법 이라고 해서 관련 이제 법안이 시행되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 지역에서 진행하고 있는 철도 지하화 또는 부지 통합 개발의 본격화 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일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철도를 지하로 내리는 것, 철도를 땅에 파묻는 사업 자체가 보통 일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일반 이제 건물 하나 짓는 것처럼 하겠다라고 말만 하면은 다 되는 줄 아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많이 합니다. 사실 이제 일부 맞는 얘기기도 합니다. 지금 서울시에서 그리고 있는 뭐 육십칠 킬로미터에 달하는 모든 구간을 지하로 내린다라고 하면은 정말 많은 시간도 들고 사실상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이제 볼 수는 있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청파동에 영향을 끼칠 서울역에서부터 용산역까지 요 구간만 일단 지금은 보면 되거든요. 자, 근데 이제 이쪽 구간을 보면은 굉장히 현실성이 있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게, 자, 서울역에서부터 용산역까지 뻗어 있는 철도 중에서 지하로 파묻을 만한 거리는 요 정도 구간입니다. 자, 용산역부터는 다시 이제 강을 건너야 되기 때문에 지상으로 올라와야 되고, 실제로 지하화되는 구간은 서울역에서부터 용산역 전까지의 구간이고, 구간의 거리는 약 한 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어, 되지 않습니다.
자, 거기다가 또 곡선으로 돼 있지 않고 직선으로 쭉 뻗어 있기 때문에 공사 난이도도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이 킬로미터 남짓의 직선 구간을 지하로 매립을 한다. 사실은 뭐 그렇게까지 난이도가 이제 높지 않은 상당히 이제 현실적인 그런 부분이라는 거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최근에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 사업을 진행하면서 경부선 지하화에 대한 계획까지 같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 어, 뿐만이 아니고 또 용산공원 개발, 그리고 이제 용산역 국제업무지구까지 경부선 철길을 두고 굉장히 이제 대형 개발 호재들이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부분들 개발 시기에 맞춰서 옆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지하화 시킨 상부 쪽에 공원과 이런 발전되는 이제 모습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지금은 지상 철도 노선 사이로 용산의 오른쪽과 왼쪽이 참 많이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정말 이 지하 사업이 완성이 된다면 이 서쪽 분위기가 얼마나 크게 달라지게 될지 예상하실 수 있을 텐데요. 가장 큰 사업으로 이 경부선 지하화 사업을 말씀 주셨지만 이 청파동이 또 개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용산의 개발 호재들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사업들을 좀 챙겨봐야 하는지 하나하나 좀 소개 부탁드려요.
네, 가장 먼저 용산 공원 개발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청파동 있고 경부선을 건너가면은 바로 이 예전에 이제 미군 부대가 있던 이 용산공원 이 나오게 되죠. 지금 현재는 이 용산 가족공원을 비롯해서 일부 공간만 민간에 이제 개발되어 있는 상태인데, 자, 이 굉장히 넓은 부지를 다 이제 공원화 시킨다라는 이제 그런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제 종합 기본 계획이 고시가 되었고, 아무래도 이제 조금 부지가 워낙 넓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은 계속해서 이제 진행 과정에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자, 다음은 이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청파동 끝자락이고 여기 이제 서울역의 북쪽에 진행되는 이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자, 사업 개요를 보면은 한화그룹에서 여러 이제 계열사들이 모여서 이제 진행을 하는 이제 그런 사업이고요. 지하 육 층, 지상 삼십구 층 총 다섯 개의 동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자, 시설 구성으로는 뭐 업무 시설 당연히 들어오고요. 뭐 숙박이라든지 판매, 마이스 관련 시설이 들어오는데, 간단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삼성역에 있는 코엑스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삼성역에 있는 코엑스가 서울역에도 들어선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착공이 되었고요. 지금 현재 계획상으로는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완공시킨다라는 이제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용산 국제업무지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용산 국제업무지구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업무타운을 만든다라는 이제 그런 개념에서 벗어나서 서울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건설한다, 이제 그 정도로 이제 굉장히 큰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자, 청파동에 이렇게 있고, 이 청파동에 좀 더 남쪽으로 내려가서 이 용산 일대에 굉장히 넓은 부지에 개발되는 사업이고요. 자, 국제업무지구 같은 경우에는 대지 면적만 무려 사십구만 오천 제곱미터, 약 십오만 평 정도 되는 이런 그런 부지 면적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부지 면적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코레일과 에스에이치공사가 나눠서 규모가 이제 굉장히 큰 이 공기업에서 나서서 사업을 시행하고요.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부지가 워낙 크기 때문에 코레일과 에스에이치공사는 이 공공기반시설, 기반시설과 부지 조성까지만 완료하고 이 조성된 부지를 민간에 판매, 그러니까 민간 기업에서 개발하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업계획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요. 자, 용산국제업무지구는 총 세 개의 업무존으로 구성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가장 중심에는 국제업무존으로 해서 국제 다국적 기업이라든지 전시 컨벤션, 상업 문화 또는 이제 이 용산 여기 있다 보니까 이 환승 이제 체계까지 갖추는 이제 그런 이제 중심 시설이 될 거고요. 자, 그 옆으로 해서 업무 복합존이라고 해서 아이씨티 기반의 미래 신산업 관련된 이런 업종들을 주력으로 이제 유치하면서 아무래도 또 이제 국제 업무지구다 보니까 외국인이라든지 이제 기업 종사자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설 것으로, 자, 이들을 위한 뭐 주거시설, 오피스텔 같은 거를 넣는 복합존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업무 지원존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자리 뿐만이 아니고 기업의 종사자라든지 일반인들이 거주할 수 있는 시설, 아파트를 또 넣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산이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서서 이 국제적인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갖추고 있는 여러 가지 개발 계획들을 조금 살펴봤습니다. 굵직굵직한 내용들이었는데 또 이번에는 이 청파동 지역이 워낙에 이 노후가 된 지역이기 때문에 군데군데 이 재개발을 추진하는 곳이 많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청파동 좀 가까이 들어가서 이 재개발 추진 현황은 어떤지도 하나하나 좀 분석해 볼까요?
청파동 같은 경우 이미 사실 낡을 대로 많이 낡아 있는 지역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청파동의 일대 굉장히 이제 많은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청파동의 구역이 이제 이렇게 이제 쭉 나와 있는데 청파동의 거의 반 이상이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이제 내용을 말씀드리자면은 가장 북쪽, 그러니까 서울역과 이제 가장 붙어 있는 지역의 신속통합기획 이 차로 선정된 서계동 통합구역이고요. 규모는 지금 현재 청파동에서 진행되고 있는 재개발 사업 중에서 가장 큰 면적을 자랑합니다. 자, 전체 면적 약 한 삼만 사천 평 가량 되고요. 자, 면적이 크다 보니까 들어오는 세대수도 가장 이제 규모가 큽니다. 이천구백삼십칠 세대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현재 정비계획안이 입안되어서 정비계획 지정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청파동 역세권 도시 정비형 재개발 사업지로 이제 보시면은 여기 청파 서계 통합구역 이제 밑에 있는 조그마한 구역입니다. 전체 면적은 약 한 육천 평 정도 되고요. 규모는 칠백사십일 세대가 들어설 예정, 현재 정비구역 지정된 상태입니다. 자, 그 밑으로 내려오면은 신속통합기획 일 차로 선정된 청파 이 구역이 나와 있습니다. 청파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이만 오천 평 가량 되고요. 서계동 통합구역 다음으로 큰 구역입니다. 전체 이제 세대수는 천구백오 세대가 이제 들어설 예정이고요. 현재 정비구역 지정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자, 또 이제 청파 일 구역을 보면은 청, 청파동에서 진행되는 이 개발 사업 중에서 규모는 이제 가장 작습니다. 전체 이제 세대수 칠백십삼 세대가 이제 들어설 예정이고, 대신에 규모는 작지만은 사업 속도는 가장 빠른데 현재 조합 설립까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옆쪽으로 이제 넘어오면은 가장 최근에 후보지로 지정된 곳입니다.
신속통합계획 후보지로 지정된 청파 삼 구역 이고요. 청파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근에 이제 지정이 되고 있다 보니까 아직 규모라든지 그런 부분은 미정이고요. 다만 이제 사업 면적이 약 한 만 오천 평 가량 되다 보니까 여기도 한 천오백 세대 전후로 들어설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좀 노후화가 진행된 지역이다 보니 이 지역도 크게 크게 구역이 다 많이 설정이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이 청파동 일대에 투자해보고 싶다 이렇게 마음먹으신 투자자분들은 어떤 전략으로 좀 접근해 보시면 좋을까요?
청파동, 저도 이제 굉장히 이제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 다른 전문가분들도 용산에서 개발이 되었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지역으로 청파동을 이제 많이 지목하곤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용산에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이제 관심을 가졌으면 좋을 그럴 지역이고요. 자, 이 청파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뭐 단순하게 봤을 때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 이제 경부선 철길, 그리고 용산공원, 용산국제업무지구 등 용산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런 굵직한 개발 사업들이 이제 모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곳이 청파동입니다. 자, 그러니까 용산의 이제 현재가 아닌 미래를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청파동 같은 경우에 현재 지정되어 있는 이 재개발지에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은 사실 그렇게 되면은 투자금이 좀 많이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역 지정된 곳 외에 또 다른 이제 재개발의 가능성이 있는 곳들, 자, 이런 곳들에 조금 투자를 해보면은 아무래도 나중에 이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이 재개발이 진행될 지역에 조금 선제적으로 작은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좀 일러드렸는데요.